존경하는 우원식 국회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더불어민주당 간사 서울 강서갑 국회의원 강선우입니다. 성공의 관건은 개혁의 속도입니다. 국민연금제도 즉시 개혁이 필요한 제도 혁신 과제입니다. 시간이 갈수록 개혁은 어려워집니다. 개혁을 하지 않으면 후손들에게 엄청난 짐을 넘겨주게 됩니다. 그런데 3년이 넘도록 국회에서 발목이 잡혀 있습니다. 처음에는 기초연금에 발목이 잡혀 있다가 지금은 사학법에 발목이 잡혀 있습니다. 국민연금 개혁이 끝나야 공무원연금 개혁도 가능할 것입니다. 2025년 3월 20일 오후 4시 57분에 국회 보건복지위 더불어민주당 간사 강선우가 드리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는 2007년 1월 23일 고 노무현 전 대통령께서 신년 연설 중 국민연금 개혁에 대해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그런데 18년이 지난 지금 2025년입니다. 지금의 이야기라고 해도 전혀 과장이 아닙니다. 그간 우리가 고였고 머물렀고 미뤄왔다는 뜻입니다. 그만큼 우리가 개혁의 저항이 두려웠고 개혁으로 잃어버릴 표가 무서워서 오래 회피해왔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 누구보다 잘 아시듯 연금개혁은 표를 모으는 일이 아니라 길을 만드는 일입니다. 존경하는 우원식 국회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또한 그 길을 만들어 보고자 치열한 선거를 치르시고 상처받고 아파도 이 자리에 함께 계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국민 노후를 결정짓는 연금개혁의 골든타임을 놓칠 수 없었습니다. 국민연금의 부채만 하루 885억으로 매월 2조 7천억에 이릅니다. 그동안 연금개혁이 한 걸음씩 나아갈 때마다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은 매번 새로운 조건과 전제를 내걸며 논의를 지연시켜왔습니다. 지난 국회 국회연금특위에서 뜻을 모은 소득 대체율은 50%였지만 이후 지난한 과정 속에서 민주당은 45%에서 44%로 다시 43%로 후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연금개혁을 하루라도 빨리 추진해야 한다는 절박함, 이 아픈 선택이었습니다. 민주당이 무거운 책임감을 안고 내린 이 결단은 정파적 유불리를 떠나 국민 여러분의 보다 안정된 노후를 보장하고 국민연금의 지속 가능성을 지키기 위해 내린 불가피한 선택입니다. 이번 모수개혁의 걸음이 불가피하게 우리 국민 여러분께 부담을 드리는 일 잘 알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비판과 우려의 목소리 역시 날카롭게 뜨겁게 듣고 있습니다. 연금제도에 대한 여전한 불신 역시 무겁게 받아들입니다. 그렇기에 미래 연금 수급에 대한 국민적 불안을 해소하고 상대적으로 부담이 큰 계층을 위한 대책을 얻어내고자 끝까지 진심으로 매달렸습니다. 내가 중요한 자리에 있을 때 성과를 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이 어느 누구든 연금개혁의 내용이 실질이 향후 미치게 될 긍부정 영향에 대해 고민했습니다. 여야정의 각기 다른 고민의 온도차를 줄여보려 몸도 아끼지 않았고 마음도 아끼지 않고 뛰었습니다. 때로는 거센 물살을 타고 나가기도 했고 때로는 높은 벽 앞에 멈춰 손안에 초조함만을 쥔 채 서 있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오늘 우리는 무려 18년 만에 다시 한 발짝 나갔습니다. 이번 연금개혁안은 어느 날 갑자기 뚝 떨어진 숫자도 아니고 면피성으로 몇 가지 사항들만 조율한 결과도 아닙니다. 지난 연금개혁은 2007년 고 노무현 전 대통령 때였습니다. 노무현 대통령께서는 더 이상 미룰 수 없었기에 무거운 책임감으로 모든 화살을 맞고 나아갔습니다. 당시 급격히 떨어뜨린 소득대체율만큼 형평성을 제고했고 보장성 강화를 고심했습니다. 지금의 기초연금제도, 출산 크레딧, 군 크레딧이 당시 처음으로 도입됐던 제도들입니다. 모든 개혁에는 당연히 부담이 따릅니다. 그렇기에 그 부담을 조금이라도 더 덜어내기 위한 여러 장치를 함께 마련하고자 한 것입니다. 민주당이 소득대체율을 한 걸음씩 양보하며 개혁에 매달리면서도 국민연금 사각지대 해소를 위한 여러 조건에 천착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기도 합니다. 오늘 이 자리는 수백, 수천, 수만 개의 고심들이 얽히고 설킨 채 아주 오랜 시간 끓이고 삭히며 어렵게 도달한 어느 한 도착선이자 새로운 출발선입니다. 우리의 새로운 출발선은 이제 국회 연금개혁특별위원회일 것입니다. 국회 연금개혁특별위원회에서 구조개혁의 동력을 이어가야 합니다. 우리 어르신들께서 손주 입에 넣어줄 과일 하나 사는 일에 두 번, 세 번 주저하시던 것을 한 번, 두 번으로 줄여드려야 합니다. 손주 주머니에 아들, 딸 몰래 10,000원짜리 한 장이라도 더 넣어주시게 해드립시다. 연애도 결혼도 출산도 막막한 청년 세대에게 내 노후에 기댈 곳이 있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확신으로 만들어줍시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이 길을 함께 걸어주신 분들이 참 많이 계십니다. 특히 보건복지부 연금정책 담당 공무원 여러분께서는 개혁의 동력을 이어가고자 헌신에 헌신을 하셨습니다. 가슴 아픈 일도 있었습니다. 지난 2월 담당 사무관 한 분께서 과도한 업무 강도에 버티고 버티시다 우리 곁을 떠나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다시 한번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고 유가족의 깊은 위로를 전합니다. 고인과 유족의 뜻을 가슴에 새기고 연금개혁의 길을 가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내디딘 걸음은 민주당 정권이 걸었던 길이고 앞으로 민주당이 또 걸어갈 길입니다. 국민께서 내가 걸어온 길에 대해 자부심으로, 자긍심으로 노후를 맞으실 수 있도록 우리 또 그렇게 걸어갑시다. 고맙습니다.